오늘은 캐논 미러리스 full frame 렌즈에 35mm 1.8이라는 렌즈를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 캐논에서 미러리스로 나온 렌즈 중에 아직까지는 유일하게 L렌즈가 아닌 렌즈로 나온 렌즈입니다. 가격도 61만 5천원이라는 가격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온 편인데요. 일예로 니콘이나 소니 같은 경우에는 35mm 1.8이 니콘은 98만원에 출시를 했고요. 소니 같은 경우는 2.8 렌즈가 87만원 정도에 출시를 했고, 곧 35mm 1.8 렌즈가 출시 예정인데요. 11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제 예상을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제품의 사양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렌즈는 35mm 조리개 1.8이고요. 렌즈 구성은 구근 11매, 최단 촬영 거리는 17cm입니다. 최대 촬영 비율은 0.5배인데요. 필터 구경은 52mm, 조리개 날은 9매, 무게는 305g 밖에 나가지 않는 아주 가볍고 저렴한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렌즈는 L렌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35mm 1.8이라는 밝은 렌즈에 마크로 기능을 지원을 하면서 image stabilizer라는 흔들림 보정 기능이 들어갑니다. 흔들림 보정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 사진을 찍을 때 혹은 영상을 찍을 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자이로 센서라는 흔들림 보정 기능 장치가 들어가는데요. 탱크도 이와 같은 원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흔들리는 거와 렌즈가 같이 흔들려주면 실질적으로 렌즈의 흔들림이 없다라고 하는 게 이론적으로 말을 하는 건데요. 어쨌든 IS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흔들림 보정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STM이라고 stepping 모터라는 건데요. 캐논에서는 예전에 ultrasonic이라는 렌즈라고 해서 조금 더 빠른 그리고 조용한 포커스를 할 수 있는 모터를 ultrasonic 모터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게 진보를 해서 이제는 stepping 모터라고 해서 STM이라고 동영상을 찍을 때 혹은 조용한 초점을 잡을 때 훨씬 더 스무스하게 STM 모터를 사용하게 되면 초점을 훨씬 더 조용하고 빠르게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렌즈의 설계를 보면은요, 카메라 렌즈의 설계의 크기를 축소를 하고 이미지 가장자리를 선명하게 유지를 하며 비구면 렌즈를 한 매를 중앙에 배치를 해서 구면 수차를 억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커스 렌즈 그룹 뒤에 고정 렌즈 그룹을 배치를 해서 초점 조작으로 발생하는 수차를 억제를 하고 전체 초점 거리에서 접사부터 고화질을 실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Control ring이 있는데요. RF 렌즈의 새로운 control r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control ring은 뭐냐면 포커스 ring이 아니고 ISO나 노출, 그리고 AV, TV, ISO라는 거를 버튼을 누르고 내가 순간적으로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control ring만 돌리면 ISO나 EV 노출, 그 다음에 뭐 TV, AV 모드를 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주 편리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RF 렌즈와 EF 렌즈는 뒷 mount의 내경의 크기가 같습니다. 54mm로. EF 렌즈는 핀이 8개였거든요. 근데 RF 렌즈는 핀이 12개로 고속 통신을 할 수 있게끔 훨씬 더 매끄러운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제가 써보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을 드리면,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영상을 찍을 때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렌즈로 사진을 많이 찍지 않고요. 제가 지금 영상을 내보내는 거의 모든 영상에 35mm 1.8로 찍은 영상이 캐논 EOS R의 C로고의 영상과 같이 함께 해서 영상이 나가긴 하는데요. 이 35mm 1.8 같은 경우 insert 찍기도 상당히 좋고요. 마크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IS도 되고요. 일예로 사진을 찍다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조리개가 밝아서 그 밝은 조리개로 무조건 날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영상은 사진과 조금 다릅니다. 어느 정도 포커스도 잘 잡혀야 되고, 그리고 심도도 너무 날아가면 어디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 인물이 코만 초점을 잡을 수는 없잖아요. 눈만 초점을 잡을 수 없고, 적어도 얼굴을 정도 부각을 시켜주려면 조리개 심도도 어느 정도는 있어주는 게 좋거든요. 50mm 1.2나 아니면 85mm 1.2 렌즈로 영상을 찍으시는 것보다 오히려 35mm라는 넓은 화각과 그리고 가벼운 무게, 305g이라는 가벼운 무게, 그리고 ES 모터와 STM 모터, 그러니까 조용하고 흔들림 보정을 잡아주고 결정적으로 insert 영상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마이크로가 기능이 된다는 이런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는 이 렌즈는 EOS R 그리고 EOS RP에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필구 렌즈 혹은 bodycam 렌즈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렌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캐논에서 마케팅 방식으로 EF 렌즈도 쓸 수 있습니다. EF 렌즈를 아답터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광고도 하지만, 사실은 아직까지는 RF 렌즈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광고를 하는 거고요. 시간이 지나서 RF 렌즈가 많이 채워지면 EF 렌즈는 거의 다 사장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카메라의 시장에 또 다른 전쟁이 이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와중에 제 생각에는 캐논에서 아주 전략적으로 L렌즈가 아님에 RF35mm를 꼭 한번 써보시고요. EOS R을 사야 되는 꼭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EOS R 혹은 RP를 구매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제가 지금 근 1년 동안 느꼈던 생각은 뭐냐면, RF35mm가 있기 때문에 eosR 그리고 eosRP를 쓴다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주된 카메라의 용도는 영상이고요. 영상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생각하기엔 최고의 렌즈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임성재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